차오.
네.
재훈아.
그래서 지금 막 다른 팀 가장 대표적인 행사가 바로 이 이 년에 한 번씩 아, 네, 몇 년 전에는 아세요? 행사가 개조를 해서 하시면요. 지금 저희 왼쪽 베네치아의 중심으로 있는데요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
가자.
자, 우리 이소 선생님 여기 가까이 계시니까요. 삼십 년 전에 지금으로부터 딱 삼백 년 전에 태어난 그 사람의 이름만 들어도 탄생한 분이 많이 태어났을 거 하나씩 보세요. 누구겠어요? 음, 바이올리니스트와 현현수입니다. 이 훈족이 지나간 그 자리에는 풀 한 포기도 다시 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요. 아, 방금 전에 보셨던 그 성당 바로 이 음악이었어요.
Da ist nichts drin.
좀만 기다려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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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 때.
사이로 최후를 바라봤던 겁니다. 그래서 탄식의 소리가 끊이지 않았다는 그 다리가 바로 저 탄식의 다리. 음, 그래서 저 다리를 건너.
됐어, 됐어. 콜.
물 안 아껴 마셔도 돼. 그러니까.
아까 나 선크림 한 번 더 바를래.
아니, 아니, 그만 발라도 돼.
아까 손 씻어서 여기 지금 빨개.
그래?
여기로 딱 두 분이 붙어서 사이좋게 다 붙어주세요. 자, 네, 사진 찍고 간 곳이 바로 저 계단, 정문 계단이고요. 자, 그리고 에, 지금 또 저 성당을 배경으로 해서 차승원 씨 프랑디티 궁전, 이런 성문 모양 칠팔백 년 기억하시죠? 왼쪽에 콘스탄티니 궁전 또 오백 년 기억하시죠? 자, 앞에 있는 네, 아카데미 자, 자, 오른쪽 이 성당 벽에는 루치아, 산타 루치아 성이 이 성당에 잠겨 있습니다라는 글귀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오른쪽에 그림.
산지죠. 대리석 산지가. 지천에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